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에스이십사의 AI 신기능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디자인이나 컬러 이런 거는 따로 영상을 제작해 뒀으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갤럭시 에스이십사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궁금하신 분은 더보기란 확인해 주세요. 티저부터 갤럭시 에이아이를 상당히 강조했단 말이에요. 실제로 오늘 미리 확인을 해보니까 아주 다양한 기능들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었더라고요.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제가 마음에 들었던 기능 중 하나인데 서클 투 서치 기능입니다. 말 그대로 원을 그려서 검색하는 기능인데요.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내가 서치하고 싶은 무언가가 있는 화면에서 저는 동영상 재생을 멈추고 해볼게요. 홈 버튼을 꾹 누르면 원을 그리거나 아무 곳이나 탭하라고 나오거든요. 저는 여기 피카츄 위에 원을 그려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빠르게 검색을 해주고 제 영상도 바로 찾아주고 여러가지 검색도 바로 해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썸네일만 보이는 환경에서도 바로 홈 버튼 꾹 눌러서 원을 그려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로 볼일을 찾아주죠. 굳이 캡처해서 이미지 검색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검색할 수 있고 또 추가로 키워드를 입력해주면 좀 더 자세하게 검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이 생기죠. 홈 버튼을 꾹 눌러서 원을 그린다? 그러면 제스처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쓰지? 다 방법이 있었습니다. 제스처로 사용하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회색바 있죠. 내비게이션 핸들을 꾹 눌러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 핸들을 숨기는 게 없어졌더라고요. 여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서클 투 서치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인스턴트 슬로모 기능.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영상도 이렇게 꾹 눌러주기만 하면 슬로우 모션 재생 효과를 가집니다. AI 기반으로 피사체의 움직임을 예측해서 중간중간에 새로운 프레임을 생성해 넣어서 슬로우 모션 영상처럼 만들어주는 겁니다. 꽤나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가끔 영상 슬로우 모션으로 찍었으면 좋았을 걸 하는 영상 있잖아요. 그럴 때 써먹으면 좋을 것 같은 기능이었습니다. 내가 직접 찍은 것 말고도 다운로드 받거나 공유받은 파일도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채팅 어시스트 기능. 삼성 키보드 상단에 보면 갤럭시 AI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터치해주면 세 가지 기능이 나오는데 일단 문장 스타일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 평소에 사용하기에 아주 유용할 것 같았어요. 뭐냐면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친구야 라고 쓴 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전문적인 느낌으로 바꿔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에스엔에스에 올릴 걸로 바꿔준다거나 공손하게 한다거나 이모지를 추가해준다거나 어투를 바꿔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새해 인사나 안부 인사나 이런 거 보낼 때 어떤 식으로 써야 할까 고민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쓰면 좋아 보였습니다. 근데 제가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이 자식들아 라고 쓰니까 부적절한 콘텐츠를 포함하고 있다고 뜨더라고요. 아무래도 비속어는 처리가 안 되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철자 및 문법, 맞춤법을 따로 사이트에서 검사하지 않고 그냥 여기서 터치해서 바로 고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대화 번역, 여러가지 언어를 번역해서 메시지를 보내는 게 가능합니다. 한국어로 입력했지만 스페인어로 같이 번역되어 보내지죠. 이제 외국인과 대화할 때 번역 앱 사용하지 않고 바로 보내는 게 가능해지는 거고, 이 기능 자체가 삼성 키보드 기반이기 때문에 메시지뿐만 아니라 서드 파티 앱에서도 다 지원이 가능합니다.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생성형 편집 기능입니다. AI 기반 편집 기능으로 이미지에서 하단 연필 모양을 누르면 좌측 하단에 갤럭시 AI 아이콘이 떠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AI 편집이 가능한데요. 사진의 기울기를 바꿔서 남는 부분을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사진 안에 있는 피사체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 그럴 때도 선택해서 위치를 바꾸고 원래 있던 자리는 자연스럽게 빈 공간을 에이아이가 알아서 채워줍니다. 위치를 조절하는 거 말고 크기를 조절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어시스트 기능입니다. 노트 어시스트, 브라우징 어시스트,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일단 노트 어시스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삼성 노트 하단 부분에 갤럭시 AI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이걸 누르면 자동 서식, 요약, 오탈자 수정, 번역 등 기능이 나오는데 번역 기능 누르면 바로 번역 가능하고 요약 기능 누르면 간단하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시간이 없을 때 요약 기능 쓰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삼성 인터넷에서 브라우징 어시스트 기능을 사용하면 번역 바로 가능하고요. 요약해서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페이지를 요약해서 보는 거니까 꽤 많이 쓸 것 같아요. 또 좋은 기능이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 이걸 들어보면 여러 명이 대화하는 녹음 파일인데
그때 당시 필름 사는데 한 달 용돈을 다 쓸 정도였지.
텍스트 변환을 하면 발화자를 구분해서 텍스트로 변환해 줍니다. 게다가 요약을 하면 대화의 요약본까지 만들어 주더라고요. 다음은 통역 기능입니다. 해외를 갔는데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아서 당황했던 적 있으시죠? 파파고 켜가지고 소통하고 이런 적 있으실 텐데 이게 좋은 게 통역 기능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상단바를 내려서 통역을 터치하면 바로 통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on-device AI 기능이니까 데이터가 필요 없이 번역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잘 안 터져서 번역 잘 안 돼서 당황할 일이 없다는 거죠. 이거는 아마 이미 많이 나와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실시간 양방향 전화 통역 기능입니다. 열세 개의 언어를 지원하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통화를 진행하는데 꽤 빠르게 통역이 되더라고요.
그래, 그럼 이번 주 토요일 세 시에 만나자.
근데 반전이 있었어요. 상대방이 스마트폰이 아닌 유선전화로 통화를 했다는 거. 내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면 상대방이 어떤 스마트폰이든 심지어 유선전화라도 실시간 통역 통화가 가능하다는 거. 해외 친구와 대화할 때 말고도 해외의 호텔이나 음식점을 예약한다거나 할 때 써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토 그래피 줌. 이번에 울트라에는 광학 다섯 배 줌이 탑재되었습니다. 야간 줌 사진 성능도 많이 좋아져서 실제로 이렇게 어두운 환경에서 촬영했을 때 선명하게 촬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실제품을 받으면 좀 더 테스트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줌 성능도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건 AI 기능은 아니지만 방열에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 울트라는 전작 대비 일 점 구 배나 커진 베이퍼 챔버를 탑재했고요. 일반 모델은 전작 대비 일 점 오 배, 플러스 모델은 전작 대비 일 점 육 배 커진 베이퍼 챔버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신경을 썼는데 과연 실제로는 어떻게 나올지 이것도 테스트를 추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새로운 AI 기능들 들을 살펴봤습니다. 여러가지 더 다양한 에스이십사 영상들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구독해주시면 좋은 정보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